둘, 셋! 안녕하세요, 고스나인입니다. 마음을 잇는 창 KCON:TACT 하이파이브에 저희 고스나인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와!
진우 씨, 진우 씨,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케이콘택트의 이번 주제를 몸으로 표현하고 있었어요.
아, 하이파이브! 네, 서로의 마음이 맞을 때는 하이파이브처럼 저희의 마음과 고스티의 마음이 서로 하나가 됐으면 하는 의미를 담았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스티를 위해 준비한 첫 번째 마음,
바로 랜선 하이파이브입니다. 근데 하이파이브만 하는 게 아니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KCON:TACT 하이파이브로 시작하는 말로 미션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N행시 같은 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과 하이파이브를 하기 위해 나온 고스티 대표 이진우입니다. 멤버들이 미션을 성공할지 네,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
K 컨택트 이거 이거 이상하게 마음이 간단 말이지.
이 오, 잘하셨. 콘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택 와, good good. 트
Together! 우리 모두 같이 KCON:TACT 보면서 하트!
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Good good.
믿습니다.
이
이천이십일 년에
요, good good.
Let's go.
됩니다.
파티를 즐기세요.
<laughs> Good good.
에이.
이
이번 K 콘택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브 우 브이사인.
브라보!
여러분 재밌게 잘 보셨나요? 근데 뭔가 좀 애매한 멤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솔직히 지금 자수하세요. 자수해 빨리.
아, 진짜 잘했습니다.
자수하세요. 아, 딱 걸렸네요.
죄송합니다.
네, 고스티는 저희보다 더 기발한 N행시 할 수 있겠죠?
댓글로 여러분의 N행 실력을 마음껏 보여주세요.
그리고 구월 십구일에 펼쳐질 고스트나인의 무대도 꼭 함께해주세요.
그리고 KCON:TACT 하이파이브는 유튜브 KCON 오피셜과 엠넷 kpop 채널에서
한국 거주자분들은 티빙에서만 시청 가능합니다.
Let's KCON together! 시크하게.